그 미국이요. 거기서 또 교수로 신약학 교수로 했는데 이화여대 교수, 그 신약학, 신약학 교수 그 여자 정 누구죠? 생각이 안 나네. 저기 그 뭐예요? 거기서 살풀이, 살풀이를 했던가요? 초혼제, 초혼제를 혼령들을 막 불러들이면서 뭐예요? 성령님이나 저 귀신이나 옛날 귀신이나 머신 귀신이나 서랑당에 있는 귀신이나 똑같다는 거예요. <laughs> 이런 벼락만, 그 벼락 안 맞을, 벼락 안 맞느니라고 다행이요. 그럴, 그럴 때 주님께서 오래 참으시는 것이요, 진짜요? 어떻게 그 초혼제를 하면서 그리스도인을 넘어서서 교수가, 목사, 신학생들 가르치는 교수가요, 그런 그 더블유씨씨 그 지역에 나가가지고 그 이제 막 그 예배라고 할 수도 없지만은 그런 저기를 막 하면서 그 중에서 이제 또 나가서 초혼제를 하면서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이 그냥 불을 내려가지고 싹 꼬실리 안 중이라고 다행이요. 근데 또 거기 그 대학 가서 또 신약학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그 학교에서 뭘 배우겠냐고요. 그러니 그것들이 유학 갔다 와가지고는 또 이런 데서 뭘 가르치, 교회 안에서 뭘 가르치고 있겠냐고요. 존재론적으로 존재 자체가 감사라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하는 자가 돼야 됩니다. 절대 그냥 입에서 다른 얘기가, 다른 얘기 나올 수가 없어요. 나는 죄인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세상 살면서 별의별 일이 다 벌어집니다. 내일 일을 누가 알아요? 그지만 뭐요? 다 감사해요. 다 감사. 다 감사. 어떤 일이 벌어져도 감사라는 거예요. 저희 설림교회는 이 말씀이 설림교회 안에, 우리 성도님들 안에, 뭐 제 안에도 제가 벌써 이, 이미 이루었담도 아니요. 바울하고 똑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잡힌 바 된 것을 나도 지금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여러분들하고 똑같아요. 주님의 말씀을 받는다는 직임이 다르는, 다르다는 것뿐이지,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이 말씀을 내가 이루고 내가 말씀을 한 사람이에요? 내가 이 말씀을 저기 한 사람, 율법을 정한 사람이 아니단 말이에요. 율법 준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야고보서에도 말하다시피요. 저를 그런 식으로 보면은 큰일 납니다. 목회자들을. 그래서 그 예? 교회마다 그냥 교황 하나씩 다 놓고 있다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런 것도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말을 해야 되고 가르쳐야 되고 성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이 선포되면은 저도 지금 같이 일어나가야 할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함께 말씀을 받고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의 말씀 순종하는 것이 그게 교회 공동체예요. 교회 공동체예요. 십칠 절이요. 십칠 절 보시면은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이게 관용적 표현입니다. 그냥, 그냥 모든 삶 속에서, 모든 언행, 모든 삶 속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다른 저기로 말할 수가 없어요. 저희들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생각과 우리 마음을 우리의 행동까지 의지까지 싹 사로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걸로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어떤 내 안에 다른 사상 이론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자본주의, 자본주의 세상에 어떠한 지식을 가지고 어떠한 상황들을 보면서 뉴스를 보더라도 자기한테 닥친 어떤 상황들을 보면서 그 시스템의 그 지식을 가지고 어떠한 일들을 헤쳐나가고 행동을 하고 말을 하고 이러면 안 돼요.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 모든 생각, 내 이성을 다 사로잡으시고 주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러면 자본주의는 바로 무너져 버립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지는 것 같죠? 아니에요. 손해보는 것 같죠? 아니에요. 자본주의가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어떠한 일들을 해나가면은요, 자본주의가 버텨낼 수가 없어요. 주님 앞에서, 주님의 사람들 앞, 그게 뭔 말이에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다는 말이 그 말이에요. 히브리서에서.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믿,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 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온 세상을 이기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믿음의 사람들 아니면은 뭐예요? 이 세상의 자본주의, 자본주의의 그 시스템의 그 구조에 똑같이 행동, 행동할 수밖에 없는데 행동하지 않고 그게 잘못됐다고, 그게 죄라고 말하고 거기에 대해서 그 돈 뺏기 모르고 돈 뺏기 몰라가지고 사람들 죽이고 살인을 하고 뒤에서 겉멋술로 뭔가 못된 짓을 하는 그것을 무너뜨리고 뭐예요? 그런 돈하고 아무 관계, 돈 계산 안 하고 가서 아픈 사람들 도와주고 없는 사람들 없는 돈 꺼내서 다 도와주고 아골골짝 골짜기라도 막 찾아가가지고 그게 그리스도인이고, 그러면은 뭐예요? 세상이. 히브리서 하는 말이 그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행동하면 뭐예요? 노아가 세상에서 이렇게 행동했단 말이에요. 창세기에서 벌써 보여준 것이 그 말이에요. 히브리서 하는 말이에요. 저희들이 그렇게 행동하면 뭐예요? 세상이 죄 있다는 것을 지금 벌써 판결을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자, 노아가요. 노아가 그렇게 함으로 뭐예요? 세상이 죄 있다는 걸 세상이 세상을 심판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노아가, 노아의 그 행동이, 의의, 의로운 행동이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이 지금 이 시세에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사랑하고 그런 거 더러운 이 일을 위해서, 이 일을 위해서 더러운 돈을 위해서 일하지 않고 죄 일하지 않고 자원하여서 주님이 주, 주신 거에 감사드려서 주의 일을 하고 세상에서 섬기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예요? 이게 세상을 지금 죄 있다고 우리가 심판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지금 이게 사는 자체가요. 그래서 그 말이고, 저희들은 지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너무나 많은 뭐 목사님들이 신학자들이 저희들은 작은 예수라고 자꾸 말하죠. 지금 이런 단어를 이제 안 쓰는데 저희들은 작은 예수입니다. 온전히 주님을 담아낼 수 없고 주님의 영광을 감히 드러낼 수도 없죠. 그 큰 영광을. 그렇지만은 조그마한 영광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아버지께 받은 영광을 내가 너희한테 주노라 주셨단 말이에요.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십자가 지기 전에 주셨단 말이에요. 그 영광을 가지고 누가 오셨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에 뚫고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너희들은 세상에 빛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작은 예수들이란 말이에요. 우리들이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뭐예요? 세상에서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명예에 어떻게 돼요? 영향을 미쳐요. 큰일 납니다. 그냥 나는 주님의 사람이 아닌 것 같이 내 육신의 정욕대로 세상에서 막 맘대로 해버리고 막 승질을 승질대로 부리고 못된 말 다 해버리고 막 살 수 없어요. 그렇게 하면 뭐예요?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오해하게 돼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모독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잘못하고 뭐 하도 잘못하니까 저기 목사님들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성도님들이요. 있는 곳에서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주님을 드러내지 않으면은요, 그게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훼방하는 것이에요. 그 자체가. 저희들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과 항상 함께라는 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을 증거하는 사람이라는 거, 말해나 이래나 제발 좀 말도 말, 말도 주님의 사람들이 쓰는 말만 쓰라고요. 성경에 있는 단어들만요. 세상 사람들이 은혜 막 이런 말 써요? 잘 안 쓴단 말이에요. 그렇죠? 저기는 쓰네요. 증산도. 아니 증산도가 아니고 뭐예요? 원불교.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그냥 쟤네들은 더 많이 쓰대. 가만히 보니까. 이런 단어들을 안 써요. 자비, 양선, 충성 이런 거 씁니까? 그런 거면 세상 못 산다고 그러죠. 어, 저희들은 이런 단어를 쓰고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행동하고 그래야 되는 존재들이고, 주님께서 그 모든 것, 그 모든 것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께서 다 주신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